안녕하세요. 아람입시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인천에 있는 대학 진학률을, 학교들의 대학 진학률을 보실 텐데, 오늘은 계양구입니다. 계양구에 있는 10개의 고등학교의 대학 진학률을 보시면서 중3 학생들이 고등학교를 선택할 때 대학 진학률도 좀 보고 또 학교 교육과정 편제표도 보고 이렇게 선택을 하시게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대학 진학률 보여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계산고부터 보시면 4년제가 74%고요. 전문대가 2.9%, 2.9%면 거의 없는 거죠. 그래서 전문대를 좀 많이 가는 편이 아니었나 봐요. 그죠? 그리고 기타는 재수생의 비율이고요. 20%가 좀 넘네요. 계산여고는 오히려 재수생이 좀 되게 적어요. 그리고 전문대는 좀 많고요. 계양고는 과학중점학교죠. 과학중점학교인데 전문대가 거의 없죠. 계양고는 좀 내신 따기가 쉽진 않고 또 뭐 시험 범위도 좀 많아서 좀 쉬운 학교는 아니죠. 그죠? 서운고나 안남고나 세원고 같은 경우 지금 보시면 세 개 학교가 다 전문대 비중이 되게 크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보면 학종이 조금 준비가 되지 않은 학생들이 많다라는 거고, 그 말은 학교 시스템이 조금 부족한 부분도 있었다라는 거죠. 예일고는 전문대가 22%고요. 효성고는 전문대가 23.8%, 재수를 거의 안 하네요. 그죠? 재수 비율이 거의 없어요. 작전고나 작전여고는, 작전고는 35.6%가 전문대고요. 작전여고는 22.4%, 재수 비율은 한 20% 정도 되네요. 제가 4년제를 기준으로 말씀드리지 않고 자꾸 전문대를 보죠. 그리고 재수생의 비율을 보죠. 그 말은 4년제는 뭐 인서울 4년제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지방에 있는 4년제도 있으니까 사실은 이 4년제 데이터가 많다라고 해서 이건 좋은 학교구나 또는 적다고 해서 나쁜 학교구나 라고 볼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뭘 보시면 학교의 특징을 알 수 있냐면 전문대의 비율 그리고 기타 재수생의 비율을 보시면 이 학교들의 특징을 알 수 있는데, 전문대의 비율이 높은 건 그렇게 좋은 현상은 아니죠. 물론 뭐 전문대가 무조건 나쁘다 이런 거는 아니지만 실질적으로 대입을 기준으로 봤을 때는 전문대 비율이 높다라고 하면 학생부 종합전형이 좀 준비가 안 됐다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재수의 비율이 높다라는 건 학교의 수준이 어느 정도는 높다. 그러니까 학생들이 그런 어떤 학구열이 높다. 그래서 재수를 하는 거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보면 우리나라의 그 가장 재수가 많은 데가 대치동, 강남이에요. 그리고 서초구고요. 네, 그래서 그 데이터를 보시고 참고하셔야 됩니다. 중점학교 잠시 보겠습니다. 중점학교에 자, 계양구에 있는 것만 볼게요. 세원고가 제2외국어, 중구가 중점학교죠. 예, 그리고 다른 계양구에 있는 학교 중에 예일고가 이제 computing, intelligence computing이라고 되어 있고요. 과중만 한번 좀 참고를 해볼게요. 인천에는 이제 12개가 있는데 과중이 계양구에 계양고가 있고 그리고 인천 효성고가 있어요. 그래서 과중은 나름대로 이과 학생들에겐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계양고나 효성고 과학 중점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계양구에 있는 10개의 학교들을 알아봤는데 학교를 선택하는 기준으로 참고하시고 물론 이 데이터를 가지고 절대적으로 학교를 선택하지는 마시고 참고 정도만 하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